자, 오늘 볼 내용은 제곱근을 이용한 2차 방정식의 풀인데, 자, 제곱근은 우리가 3학년 1학기 첫 번째 단원에서 배웠지, 그치? 자, 어떤 x를 뭐 하면 제곱하면, 제곱해서 a가 되는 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정리했었냐면은 x제곱은 a 요렇게 정리했었고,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요렇게 정리했었어. 그치? 자, 그러면 이 제곱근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의 풀이를 같이 한번 볼게. 그치? 자, 처음에 제곱근을 이용하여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 그럼 뭐가 나오냐면은 x제곱이 q일 때야. 근데 반드시 여기서 q라고 하는 값은 0보다 같거나 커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x제곱했는데 그게 0이 나오면 x는 뭐밖에 없는 거야? 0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 그치? 자, 근데 이제 x를 제곱했는데 음수가 나올 수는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0보다 어떤 큰 양수 q가 나왔다는 전제 하에, 그치? 자, 그럼 x의 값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는 거야? 자, x제곱이 9야. 아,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3. 또는 뭐 x제곱이 7이야. 그럼 뭐가 되는 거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근데 만약에 x제곱은 q가 아니라 이번에는 x 플러스 어떤 p의 제곱을 한 게 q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x 플러스 p라고 하는 요 괄호 안에 들어있는 게 뭘로 나오는 거야? X 플러스 p에 제곱한 게 q니까 x 플러스 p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가 되겠지. 즉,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서 x는 마이너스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오케이? 자, 그 지금 나와 있는 게 x-2의 제곱이 5란 얘기는 x-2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고 2를 이쪽으로 이항해서 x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자, 그럼 하나 더. x 플러스 1의 제곱이 3이래. 아, 그럼 x 플러스 1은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럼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이항해주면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그치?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x 플러스 p의 제곱은 q라고 놨을 때 q는 반드시 0보다 커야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거 아니야. 만약에 q가 0이 되면은 그냥 하나의 실근, 즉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고 q가 0보다 작아 그러면은 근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다시 정리하면은 x 플러스 3의 제곱이 5야. 그럼 얘는 이 q라고 하는 값이 0보다 크잖아. 그럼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x 플러스 3의 제곱이 그냥 0이래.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3이 0일 때, 즉 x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하는 중근, 즉 한 실근만 갖는다는 거야. 자, 그리고 세 번째는 x 플러스 3의 제곱이 마이너스 15래. 얘는 뭐가 되는 거야? 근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겠지. 됐어? 왜냐면은 마이너스 15라고 하는 값이 0보다 작으니까. 어떤 실수를 제곱하면 0보다 작은 수가 나올 수가 없잖아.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잠깐 정리해 볼 건데, 자, 요렇게 생긴 2차 방정식을 우리가 뭐 할 거냐면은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가지고 2차 방정식을 풀어줄 거야. 그치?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요렇게 되어 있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의 꼴을 정리를 해서 x 플러스 p의 제곱은 q의 꼴로 바꿔서 제곱근의 해를 구할 거라는 거야. 제곱근을 이용해서 해를 구할 거라는 거야. 그럼 순서가 이거야. 양변에 x제곱의 계수로 양변을 나눠줘요. 그치? 첫 번째 x제곱의 계수로 양변을 나눠준다. 그치? 나누어 준다. 그 다음에 이제 필요 없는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고, 그치? 그 다음에 양변에 이거를 더한다. 이걸 더하는 이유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기 위해서야. Ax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2ax 한 다음에 얼마가 와야 돼? 얘를 2로 나눠준 게 a니까 그거의 제곱을 더해줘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a의 제곱 이런 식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지. 그치? 됐어? 자, 그리고 어떤 꼴로? 이런 꼴로 만들어야 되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제곱근을 이용해서 해를 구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X 플러스 p가 뭘 얘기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를 의미하고, 아, 그래서 x는 마이너스 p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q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는 얘기겠지. 됐어? 자, 그래서 아래 문제를 한번 같이 해볼게. 알겠지? 자, 순서에 맞춰가지고 천천히 보면 되니까. 자, 첫 번째 순서는 뭐였어? 양변을 x제곱의 계수로 나누어서, 지금 첫 번째 요 식을 정리할 건데 양변을 뭘로? x제곱의 계수인 2로 나누는 거야. 그치? 자, 그럼 2로 나눠보자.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7x 플러스 2는 0 이렇게 된 거야. 이거 1번을 했어. 자, 그럼 두 번째는 뭘 해야 되는 거야? 상수항을 우변으로 이항하라는 거지. 그치? 자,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7x는 마이너스 2 이렇게 왔어. 자, 그럼 세 번째는 뭐야? 양변에 x의 계수, 이게 x의 계수인데 그걸 2로 나눈 값. 그러면 x의 계수가 마이너스 2분의 7인데 그걸 2로 나눴어. 그럼 얼마야? 마이너스 4분의 7이야. 곱하기 하고 2분의 1로 바꿔주면. 자, 그럼 그걸 뭐 한 거?
제곱한 거, 즉 마이너스 4분의 7을 제곱한 16분의 49를 분자 분모에 더해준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마저 쓰면 x제곱 마이너스 2분의 7x 플러스 16분의 49인데 우변에도 똑같이 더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6분의 49. 됐어? 자, 그래서 네 번째는 이 꼴로 고쳐줘야 된다는 거야, 그치? 자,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얘는 4분의 7의 제곱일 거고 얘는 16분의 마이너스 2가 16분의 30이니까 마이너스 30이니까 30 빼면은 17 이렇게 나온다. 됐어? 그러면 마지막 다섯 번째 제곱근을 이용하여 해를 구한다. 그럼 x 마이너스 4분의 7이라고 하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6분의 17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x는 뭐가 돼? 이걸 이쪽으로 이항해서 4분의 7 플러스 마이너스 16 루트 16분의 17인데 루트 16은 4로 나오니까 4분의 루트 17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오케이?